목재에 발생한 크랙에 대해서 어, 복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목재에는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크랙이 많이 있는데요. 어, 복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오늘은 참우드 실이라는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참우드 실은 목재 전용 보수제로 개발되었으며 부드러운 크림 타입입니다. 그래서 흘러내리지 않고 강력한 접착력과 물리적 강도를 발현합니다. 사용 방법은 유제와 경화제를 삼 분간 골고루 배합한 다음 크랙이 발생한 곳에 채워 넣고 약품이 경화된 후에 샌딩을 하시면 이렇게 깨끗한 면을 어, 얻을 수 있고요. 한번 접착된 곳은 잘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한 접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갈라진 패인 나무를 참우드실을 이용해서 때운 모습입니다. 색상은 커피색을 이용했고요. 색상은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십니다. 참우드실은 어, 크림 타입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약간 흐름성이 있는 타입으로도 사용하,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사용 용도에 따라서 원하시는 대로 어, 점도 조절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떼어놨고요. 미리 여기는 너무 커서 어, 참크리스탈레진 아트를 부을 예정입니다. 자, 미리 이렇게 떼어놨기 때문에 어, 새지가 않겠죠.